세라에게?
정진. 어허.
지금 이제 낙산비치 호텔에 도착해서 체크인을 미리 하려고 일찍 왔어요. 다들 일찍 온다. 일찍 오길 잘해.
내가 그 블로그 보길 잘했지?
세 시에 왔다가는 진짜 안 좋은 방을.
그냥 일 층 될 수도 있어, 일 층.
응. 배고프다 이제 슬슬.
배고파?
응.
아까 배 안 고팠는데 이제 배고파졌나 보네요. 여기가 맛집인가 봐.
도둑 아니에요?
응?
도둑 아니야, 도둑.
도둑이에요. 오늘 스우파 컨셉이야.
아, 스파 컨셉? 사진 좀 찍어야겠네요.
약간 이런 모자 많이 쓰더라고.
그래서 찍지 사진?
느낌 아니까 그냥 가다가
양양 진짜 가깝네. 난 여기 낙산 쪽이 양양인지 몰랐어.
귀여워. 눈썹을 이제 다, 다듬을 때가 됐다. 진짜 오빠가 모자 썼다고 도둑이라고 하는 게 현타오네.
왜 모자에다가 마스크까지 쓰니까
나는 모자 쓰는 게 차라리 좀 더 좋은 게 뭐냐면 나는 머리가 뜨거워지잖아. 햇빛 받으면.
덥잖아 그러면.
응? 그 정수리 뜨거운 거를 방지해주잖아. 아, 귀여워.
음, 내가?
응.
뭐하게요?
그냥 귀여워.
컨센트릭 양양.
안 나오네?
컨센트릭 양양에 왔습니다.
컨센트.
컨센이 세상에서 제일 불편한 진짜 테, 테이블이네. 이렇게 꾸부정하게 앉아요. 이건 그나마 이렇게 이게 이렇게 어, 될 수도 있지.
그나마 나.
여기 사진 찍고 가면 되겠다. 한 두 시쯤에 체크인이 되지 않을까? 두 시에서 두 시 반 사이.
근데 연, 오빠 핸드폰으로 연락 온다며. 우와. 오빠 여기, 이, 이, 여기 이것 때문에 우리 딴 데 있는 것 같아. 지금 합성한 것 같지 않아?
그러네.
그치, 오빠? 아니지, 오빠 팔이 나오면 안 되지.
안녕하세요. 거기는 지금 날씨가 어때요?
여기 지금 뉴욕인데요.
바쁜 뉴욕.
응, 날씨 좋아요.
약간 여기 날씨는 무척 더워요. 거기는 어떤가요?
여기도 더워요. 가을이어서 낮에 햇살이 엄청 뜨겁네요. 진짜? 안녕.
옛날에는 그네가 안 무서웠는데 이제 그네가 좀 무서워.
어.
나 왜 이렇게 얼굴이 동그래졌지? 별 봐. 별 보시오. 짱 맞지? 대박이다. 언제 일어나실 거예요? 대체 언제 일어나실 거예요? 방귀 꼈어요? 안 일어나면 나 혼자 간다.
응.
제발 일어나. 이제 일어날 때 됐잖아. 어제 열 시 반에 잤으면.
아니, 끊어서 잤다 일어나서 그래. 미안해요.
일어나요. 미안할 필요는 없지만 일어나요.
응, 알았어, 알았어.
얼굴 띵띵 부었네요. 띵부? 띵뿡. 언제 일어나요? 언제 일어나요? <laughs> 나는요, 나는요, 그대 좋아해요.
냄새가 매우 좋아. 아, 그 정도야? 우와, 맛있겠다.
아, 여기 분위기 너무 좋은데? 세라야, 진짜 잘 찾았다. 알았으면 진짜 아쉬울 뻔했다.
그지?
진짜. 회식 감성.
볶음밥.
같이 자.
귀여워. 어, 똥 싼다. 똥쟁이.
어머, 어머, 얘 도망가네, 얘네.
안녕.
오, 느낌 있다. 안돼, 안돼, 안돼.
가! 또 오네.
봐봐. 먹이를 뿌리나 봐. 어? 어떻게?
왜? 넘어졌어?
응. 사진 나왔어?
많이 와.
막아야 돼, 막아야 돼. 안돼, 안돼, 안돼. 오, 오, 나 핸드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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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핸드폰. 봐봐.
Thank you, thank you. 와, 이거 진짜 좋다.
먹물 오징어빵. 아, 오징어래. 오징어 게임 봐서 자꾸 오징어 생각나.
성공적이네요.
어, view 진짜 장난 없다.
태지씨 올라올 거예요?
다리 짧아서 못 올라와. <laughs> 귀엽지 않아?
아이고,
아기 돼지?
아기 돼지 되게 귀엽네.
큰 돼지는 안 귀여울 것 같은데 돼지, 아기 돼지라 귀여워.
어.
아, 귀여워.
골골골.
아기 돼지 왜 혼자 떨어졌어? 자기 친구들 어디 가고?
힐링이다 여기 진짜.
오길 잘했다.
비가 안 와서 다행이다.
응. 저 집은 뭘까?
숙박하나 여기서?